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이어서 Lightbox에 대해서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히는 Lightbox와 키워드, 마커의 연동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려 볼 텐데요. 주로 긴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에게 매우 도움이 될 만한 숨겨진 기능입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타임라인에 이런 식으로 여러가지 클립을 가져왔고요. 이 중에 한 클립을 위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줌인 조금 해주도록 할게요. 지금 보시면 이 클립은 한 개의 클립입니다. 그렇죠. 이 클립도 하나고요. 이 클립도 하나고 이 클립도 하나입니다. 자, 그런데 이 한 개의 클립을 컷 편집을 하는 순간 이렇게 독립된 클립으로 나뉘게 되고요. 지금 하나였던 클립이 5개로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컷 편집을 하게 되면 무수히 많은 클립들이 생기게 되고요. 제가 이미지를 하나 띄워 드릴 텐데 이런 식으로 많이 복잡해지게 됩니다. 자, 저희가 지금 컷 편집이 완료됐다라고 그냥 가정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컷 편집이 다 끝난 상태에서 색 보정을 해야 되는 후반 작업을 해야 된다라고 저희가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클립을 색 보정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눈에 띄기 위해서 색만 그냥 이런 식으로 틀어주도록 할게요. 자, 색을 틀어줬습니다. 다시 갔습니다. 자, 보시면 아시다시피 이 클립만 적용이 됩니다. 이 클립들은 동일한 영상이지만 적용이 안 돼요. 왜냐면 이렇게 컷 편집을 나눠서 독립된 클립이 되어 버렸기 때문에 이 클립에만 적용이 되는 거지 나머지 클립에는 적용이 안 됩니다. 그런데 저희가 색 보정을 하게 되면 당연히 이 클립들은 같은 클립이기 때문에 동일하게 색 보정을 적용을 해줘야 됩니다. 그런데 문제가 발생을 하는 거죠. 뭐냐면 영상 클립을 자른 다음에 필요한 위치에 이렇게 이동을 시키기 마련인데요. 이렇게 단순한 구조로 있는 게 아니라 여러 클립이 뒤섞이게 됩니다. 이렇게 그냥 뒤섞이게 되겠죠. 지금은 아주 간단히 보여드리는 겁니다. 자, 이렇게 뒤섞이게 되면은 이 영상과 같은 영상을 찾는 게 좀 어려워져요. 이렇게 찾다 보면 헷갈립니다. 이거보다 훨씬 많겠죠. 그래서 이것과 같은 영상을 찾기가 어렵기 때문에 Lightbox를 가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영상과 같은 영상을 이렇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몇 가지 안 되는 영상 클립이 있을 때는 그나마 찾기가 수월합니다. 이런 식으로 찾을 수 있어요. Lightbox 나가시면 이렇게 정렬이 됩니다. 되긴 되는데 클립들이 무수히 많아지면 찾기가 점점 더 어려워집니다. 말이 나온 김에 조금 더 잘라보도록 할게요. 자, 다시 컬러 탭으로 가신 다음에 Lightbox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까는 한 이 정도 있었잖아요. 근데 지금 또 클립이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많이 자르면 자를수록 클립은 계속 무한히 늘어나겠죠. 정말 많아지게 될 겁니다. 이렇게 복잡해진 타임라인과 색상 탭에서도 클립을 활성화시키더라도 찾기가 매우 어려워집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런 식으로 어떤 영상을, 동일한 영상을 색보정을 동일하게 적용시켜 주고 싶을 때 사용하는 게 flag입니다. Flag를 왜 사용을 하냐면 편해서요. 이것과 같은 영상을 찾고 싶은데 일일이 이렇게 찾을 수가 없어요. 예를 들면 Lightbox 가셔서 일일이 찾는 것도 굉장히 손이 많이 가게 됩니다. 헷갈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이 영상의 flag를 사용하게 되면, 자, 빨간색 flag를 이렇게 입력시켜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같은 영상은 flag가 알아서 다 찾아주기 때문에 이쪽에 메뉴를 여시고 flag 클립으로 red flag를 정렬을 시키시면 이렇게 손쉽게 원하는 영상만 이렇게 정렬을 시킬 수 있기 때문에 이 영상들을 동일하게 색보정을 해주기가 매우 간편해지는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flag를 사용을 하는데, 자, 문제가 뭐냐면 이렇게 flag를 하나만 썼을 때는 간단히 해결이 됩니다. 그런데 flag를 열어보시면 flag의 종류는 한정되어 있습니다. 영상 클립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부득이하게 동일한 flag를 사용해야 되는 경우도 발생을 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이 영상에도 red flag를 사용하고 이 영상에도 만약에 red flag를 동일하게 사용했다라고 저희가 가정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요. 동일하게 썼습니다. 다시 컬러 탭으로 이동하도록 할게요. 지금 red 컬러 flag로 서치를 해서 정렬이 되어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많아졌습니다. 아까는 한 종류의 영상만 나왔기 때문에 식별이 되게 쉬웠는데요. 지금은 같은 flag를 사용하는 영상 클립이 많다 보니까 이렇게 복잡해졌습니다. 물론 이렇게 복잡해진 flag 중에 다시 이런 식으로 선택해서 이렇게 분류할 수도 있겠죠. 다시 나갈 수도 있겠죠. 하지만 Lightbox에서도 flag로 검색을 하셔도 이 flag를 같이 쓴 이상 이렇게 같이 한 묶음으로 분류되기 때문에 이 flag를 사용하는 클립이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헷갈리게 되는 거죠. 그래서 무한히 계속적으로 flag를 쓸 수는 없는 거예요. 물론 flag로 해결이 안 될 만큼 긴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이 많지는 않으실 겁니다. 하지만 방법은 알아두면 좋으니까요. 자, 그래서 마커를 마치 flag처럼 쓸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마커에 대해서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flag와 달리 마커는 기록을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은 쪽 인덱스 탭에 마커 항목으로 가시면 마커가 표시가 됩니다. 지금 하나만 있다라고 알려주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마커를 하나밖에 안 찍었기 때문입니다. 이 마커를 이런 식으로 찍은 다음에 컷 편집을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마커를 찍은 다음에 이 하나의 영상 클립을 4개로 클립을 나눠 줬습니다. 자, 나눠 줬는데 여전히 마커는 하나라고 나옵니다. 이유는 지금 이 영상 클립에 마커가 찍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영상 클립 하나만을 표시를 해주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이 클립들은 이제 다른 클립이 돼버린 거예요. 다른 객체가 되어버린 거죠. 그래서 이 마커가 이 클립들은 찾아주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만약에 색상 탭으로 가신 다음에 이번에는 마커로 정렬을 시켜 보도록 할게요. 자, 마커로 이렇게 검색을 해줬는데 하나밖에 못 찾습니다. 이 마커를 색상을 한번 틀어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틀어줬습니다. 자, 보세요. 지금 이 영상 클립은 이런 식으로 색이 틀어졌는데 이 영상 클립은 여전히 그대로입니다. 같은 영상 클립인데 이 나머지 세 개의 클립은 영향을 안 받고 있죠. 그런데 여기에 검색도 되지 않습니다. 나머지 세 개의 영상 클립을 찾아줘야 되는데 다시 show all로 해서 찾아주던가 이런 식으로요. 아니면 Lightbox로 가셔서 찾아주셔야 되는데 이런 식으로요. 뭐 이런 식으로 만든 다음에 뭐 그룹으로 만든 다음에 이렇게 그룹으로 만들어서 뭐 사용할 수도 있겠죠. 그런데 여전히 손이 많이 갑니다. 이 그룹은 풀어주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마커는 이렇게 마커가 기록된 영상 클립만 나타내 주기 때문에 나머지 클립을 flag처럼 자동으로 찾아주는 게 어려운 건데요. 편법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마커를 마치 flag처럼 쓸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려 볼게요. 자, 영상 클립을 선택해 주신 다음에 마커 기록해 주시고요. 더블 클릭해 주신 다음에 키워드 항목에 작성을 해 주겠습니다. 그냥 간단하게 1, 2, 3이라고 작성해 줄게요. 이렇게 1, 2, 3 키워드를 넣어 줬습니다. 자, 넣어 줬더니 마커를 두 개를 찾고 있죠. 왜냐하면 이쪽에 마커 하나가 있고 이쪽에 마커 하나가 있습니다. 아까 마커와 마찬가지로 이 마커를 기록한 영상 클립을 컷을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식으로요. 자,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4개의 클립으로 나눠줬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컷을 4개를 나눠줬지만 여전히 하나만 찾고 있습니다. 여전히 이 클립만 찾아주는 거죠. 제가 재생헤드를 이렇게 이동한 다음에 더블 클릭하면 이렇게 마커를 찾아서 이동을 해주죠. 이 마커는 이 영상 클립만 나타내 주는 겁니다. 그런데 색상 탭으로 가신 다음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마커에서 민트를 검색을 하면 하나만 나옵니다. 지금 현재는요. 자, 그런데 Lightbox로 가신 다음에 저희가 아까 이 클립의 마커에 키워드를 넣어줬었죠. 자, 이쪽에 보시면 키워드 항목이 있고요. 아까 기입해준 1, 2, 3 키워드가 있습니다. 자, 클릭해 주시면 이렇게 됩니다.
뭐가 다른 걸 느끼셨죠? 자, 여지까지는 marker가 찍힌, 이 marker가 찍힌 이 하나의 클립만 보여줬었는데 색상 탭에 Lightbox의 키워드를 이용하니까 이 marker가 찍힌 이 클립과 동일한 클립은 다 이렇게 나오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Lightbox를 나가시면 이런 식으로 클립들이 다 보여지게 되고요. 색상 틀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색보정했다고 가정하고요. 이 노드를 share node로 만들고 lock을 푼 다음에 네, 이렇게 동일하게 적용이 되고요. 자, 마찬가지로 또 색상을 틀어주면 다른 클립들도 다 동일하게 적용이 되기 때문에 매우 손쉽게 영상 클립을 다룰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마커에 키워드를 넣어서 마치 flag처럼 사용하면 좋은 이점이 있습니다. 뭐냐면 지금 보시면 flag는 이렇게 개수가 한정되어 있고요. 이 이상 사용하게 되면 부득이하게 동일한 flag를 사용해야 되는 일이 발생을 하고요. 그렇게 되면 약간 헷갈리게 되는 부분이 있는데 지금 마커에 키워드를 넣어주는 부분은 키워드는 제한이 없습니다. 무제한적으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쉽게 설명드리면 마커를 flag처럼 사용할 수 있는데 그 개수가 무제한적으로 쓸 수 있다라는 말입니다. 그러면 아무리 영상 클립이 복잡해져도 분류하는 게 굉장히 쉬워지겠죠. 긴 영상을 제작하시는 분들에겐 굉장히 좋은 팁인데요. 꼭 알아두시길 바라고 차후에 아주 긴 영상을 제작하게 되신다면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꼭 익혀두시길 바라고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